안녕하세요. 중년의 일상입니다. 이번에 영상을 편집을 하다가 영상 삭제를 해버렸어요. 그래서 뭐 처음부터 다시 찍어서 하기에도 좀 시간상 그렇고 뭐 결론만 보여드릴게요. 뭐 간단한 겁니다. 그냥 이 워크인 유리면을 쭉 한번 다 닦아줬어요. 유리세정제로. 뭐 닦는 거야 뭐 일반적으로 다 똑같으니까 큰 차이는 없을 겁니다. 이렇게 쭉 닦아주고 매달 초가 되면은 요런 이제 그 유리부착형 POP가 이제 입고가 되거든요. 그러면은 요런 거를 이제 그 물티슈를 활용을 해가지고 물을 살짝 발라줘서 부착하는데, 요 소프트 헤라인데 요 소프트 재질입니다. 라바 재질인데 요 소프트한 라바 재질의 헤라를 가지고 물을 유리면에 부착을 시켜주고, 그 다음 이 광고지를 붙여주는 겁니다. 요렇게 물을 묻혀 있는 상태에서 한쪽 방향으로 요렇게 훑어주시면은 완전 밀착이 되거든요. 그러면 잘 떨어지지도 않고 보기에도 좋고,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어떤 점포는 막 스카치 테이프 갖다가 막 덕지덕지 붙여놨더라고요. 그럼 이제 미관상 보기에도 안 좋고, 모르시는 분들이, 뭐 아시는 분들은 거의 대부분 알고는 계시는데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남겨봅니다. 이런 식으로 이제 결과물이 나오는 거고요. 그렇게 뭐 어려운 작업은 아니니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남겨두는 겁니다. 준비물 요거하고 요 물티슈요. 요 두 가지만 있으면은 간단하게 이렇게 부착해 갖고 깔끔하게 이렇게 광고지가 붙죠. 여기까지 영상을 한 7, 8분짜리를 그냥 버튼 하나 잘못 눌러 가지고 날라가 버렸네요. 아무리 찾아도 다시 복구하는 방법을 제가 몰라 가지고 다시 한번 간단하게 찍어 봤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번에 또 좋은 꿀팁이 있으면 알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